하늘을 날아 전세계 어디든지 신속하게 배치되는 미국의 견인포 M777을 아시나요? 안녕하세요, 지식스토리입니다. 이번에는 비행기와 헬기를 통해 세계 곳곳에 배치되어 적을 괴멸하는 공포의 견인포에 대해 알아볼 텐데요. 과거 소련의 수장이었던 스탈린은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포병은 전쟁의 신이다. 이외에도 수많은 장교들이 남긴 명언들도 있습니다. 전쟁이 장기화될수록 모든 군인들은 포병에게 의지하게 된다. 포병은 그 어떤 보직의 병사보다 자신들의 무기에 애착을 갖는다. 최고의 장교는 포병 출신 장교들이다. 신은 최고의 포병을 가진 자의 편에서 싸운다. 이처럼 포병이 중요하다는 것은 수차례의 전쟁을 통해 증명되었습니다. 그 이유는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째로 전쟁터에 있는 보병은 포병이 어딜 조준하고 쏘는지에 따라, 포탄이 어디 떨어지는지에 따라 목숨이 오락가락합니다. 말 그대로 누굴 살릴지 누굴 보낼지는 포병의 손에 달려있죠. 둘째로 포병 전력이 많을수록 전선 방어에 유리하고 동시에 적진으로 진군하는 데도 유리합니다. 이런 방식으로 포 전력은 수많은 전쟁의 판도를 뒤집어왔습니다. 그런데 포는 많을수록 더 멀리 타격할수록 좋지만 그 무거운 덩치를 끌고 다니기에는 여러모로 무리였습니다. 과거 1, 2차 세계대전 당시의 포는 트럭이나 말과 같은 운송수단 뒤에 끌고 다녔고 이런 특성을 담아 견인포라는 이름으로 불렸습니다. 견인포의 가장 치명적인 단점은 바로 기동성인데요. 갈수록 전투는 기동전의 형태로 흘러갔기 때문에 금세 전선이 뒤바뀌기도 했고 산에서 싸우는 일도 허다했습니다. 트럭으로 견인포를 끌고 가는 것은 위험성이 높았죠. 이런 기동성 문제를 일찍이 알아본 미군은 비록 효율은 더 낮지만 미친 기동성을 가진 폭격기로 눈을 돌립니다. 애초에 미국은 지리적으로 완전히 분리되어 있으므로 어디서 전쟁이라도 나면 무조건 배나 비행기를 타야만 했는데요. 이렇게 배에 견인포를 실어서 트럭으로 끌고 다니느니 간단하게 폭격기로 해결하겠다는 심산이었습니다. 하지만 폭격기로 견인포를 대체하는 것은 불가능했습니다. 먼저 폭격기는 한번 퍼붓고 나면 다시 돌아와야 했는데요. 하지만 견인포는 한번 설치해두면 그 자리에서 묵묵히 계속 포탄을 쏠 수 있죠. 폭격기를 상대하는 적군은 폭격만 끝나면 뭐라도 시도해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견인포가 한자리에서 계속 포격을 해대면 적군은 정신 차리기가 힘들겠죠. 그리고 비용도 비교가 안 될 정도로 저렴했습니다. 미국은 이런 견인포를 결코 외면할 수 없었는데요. 보통의 나라가 이런 문제를 직면하면 빠르게 달리는 자주포를 개발했을 것입니다. 바퀴 달린 견인포를 배치해 기동력을 살렸겠죠. 하지만 미국의 생각은 전혀 달랐습니다. 비행기로 빠르게 전 세계 어디든지 견인포를 배치하면 폭격기와 함께 시너지를 낼 수 있겠다는 생각에 이릅니다. 그렇게 1980년대 미국은 수송기로 전 세계에 배치할 수 있는 조금 가벼운 견인포를 개발하고자 계획합니다. 영국의 L118 105mm 견인포를 도입해 미국의 입맛대로 바꾸어 사용하고자 했죠. 그렇게 영국과 함께 사업을 시작하려고 했지만 문제가 하나 있었습니다.
바로 화력이 너무 약하다는 것인데요. 기존 자주포나 다른 견인포들은 155mm의 구경으로 훨씬 큰 포탄을 사용하기 때문에 강력했지만 105mm는 절대 미군의 성에 차지 않았습니다. 중동 친구들 같은 경우도 105mm로는 그닥 겁을 먹지 않았기에 155mm 정도는 사용해서 산 자체를 무너뜨릴 수 있어야 했죠. 결국 미국은 영국산 견인포를 개량하려는 생각은 접어두고 아예 처음부터 설계하기로 마음먹습니다. 견인포의 요구 조건은 다음과 같았습니다. 대형 수송기나 헬리콥터로 수송이 가능할 만큼 작고 가벼워야 했습니다. 그리고 강력한 화력을 겸비하기 위해 155mm라는 대구경을 사용해야 했죠. 즉 105mm 견인포 수준의 휴대성과 155mm 수준의 화력을 가져오라는 것이니 마치 롤스로이스처럼 안전하고 편안한 오토바이를 만들어 오라는 주문과도 같았습니다. 항상 모든 무기 조건을 보면 좋은 이야기만 수두룩하고 실현 가능성도 없어 보이는데 미국은 항상 이 문제를 해결한다는 것이 그저 신기합니다. 1996년 여러 회사가 개발해온 시제품을 가지고 7개월에 달하는 긴 시간 동안 포격 시험을 진행했습니다. 다음해 1997년 텍스트론 마린 앤 랜드 시스템이라는 미국 회사가 주 사업자로 선정되고 영국의 VSEL을 하청 업체로 선정해 계약이 완료됩니다. 이렇게 탄생한 견인포의 이름은 M777로 명명되었죠. M777의 제원을 살펴보자면 전장이 10.7m에 중량은 4.2톤으로 매우 작고 가볍습니다. 조작 인원은 총 8명이지만 최소 5명까지 가능합니다. 구경은 155mm에 포신의 길이는 5.08m입니다. 일반적으로 분당 2발 발사할 수 있고 최대로 끌어올렸을 시 분당 7발까지 발사 가능합니다. 일반탄을 사용하면 사거리는 24km에 불과하지만 특수탄을 사용하면 40km가 넘는 사정거리를 보여줍니다. 포탄의 초기 속도는 무려 마하 2.5에 달합니다. M777의 가장 큰 특징은 작고 가벼운 것인데요. 이 큰 금속 덩어리가 4톤에 불과합니다. 4톤이 얼마나 가벼운 무게인지 실감이 나지 않을 테니 두 가지의 대표적인 견인포와 비교해보겠습니다. 우리나라의 155mm 견인포인 KH-179는 같은 구경이지만 무게가 7톤에 육박합니다. 또 미군에서 사용하는 155mm 견인포인 M198의 경우에도 7톤이 넘는 무게를 보여주는데요. 과장을 조금 보태 M777은 이 둘의 절반에 불과합니다. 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다른 견인포들의 포신은 6m가 넘는 것이 대부분이지만 M777은 비행기에 싣기 위해 포신 길이를 대폭 줄여 겨우 5m에 불과합니다. 부피는 무려 23% 가까이 줄였다고 합니다. 그렇다고 M777이 화력이나 사정거리가 모자란 것도 아닙니다. 말 그대로 강력함은 그대로 갖고 오되 크기와 무게만 줄인 것인데요. 이것이 바로 미국의 기술력입니다. 포탄이 지나가거나 화약이 직접적으로 터지는 곳은 매우 단단해야 했기 때문에 가볍고 튼튼한 티타늄 합금을 사용해 기존의 강철보다 무게를 대폭 줄였습니다. 또한 장전장치를 비롯해 포 내부의 수많은 부품 중 필요 없는 것은 떼어버리고 기존의 부품은 작게 만들어 경량화에 성공했습니다.
이렇게 가볍고 작게 만든 덕분에 항공 수송이 매우 쉬운데요. 전 세계 어디에서 분쟁이 일어나더라도 C-130 수송기에 두 문을 실어 나를 수 있고 초대형 수송기인 C-5 갤럭시에는 12문까지 실을 수 있습니다. 비행기에 싣는 것은 그닥 신기하지 않다고 쳐도 더 신기한 것은 바로 헬기로 운송한다는 것입니다. 과거 개발 초기에는 UH-60 블랙호크 헬리콥터와 같은 일반적인 수송 헬기로도 운반하는 것이 목적이었지만 개발 도중 4톤이 넘어버려 블랙호크로는 들 수 없습니다. 대신 치누크와 같은 힘 좋은 헬리콥터는 M777 견인포를 쉽게 들어 나를 수 있죠. 우리나라를 비롯한 많은 나라들은 트럭이 열심히 견인포를 끌고 가서 설치하고 사용하는 것이 매우 일반적인데 미국은 그냥 헬리콥터가 들고 나르면서 견인포 설치를 도와줍니다. 트럭으로 견인포를 끌고 가면 도로에서는 비교적 빠른 속도로 이동이 가능하지만 전쟁터는 보통 도로가 잘 깔려있지 않아 매우 느린 속도로 이동해야 합니다. 동시에 길이 막혀있거나 도로가 파괴되었다면 가지 못하는 길도 상당히 많을 수밖에 없죠. 하지만 M777은 트럭과는 비교도 못할 정도의 빠른 속도로 날아가서 작전지역에 배치되고 산 정상과 같은 특이한 지형에도 배치할 수 있습니다. 이런 특징 덕분에 소규모의 M777로도 매우 넓은 작전지역을 커버할 수 있습니다. 헬리콥터가 작전지역에 포를 잘 내려주기만 하면 발사 준비까지 단 3분밖에 걸리지 않고 철수하는 데는 단 2분이면 충분합니다. 기존의 M198은 설치에 6분 30초, 해체에 10분이 넘었는데 아주 혁신적으로 빨라진 것이죠. 그리고 이 모든 과정을 단 5명이 수행할 수 있습니다. 이런 장점들을 기반으로 게릴라 전술을 펼칠 수도 있는데요. 치누크가 5명의 포병과 10발 남짓의 포탄, 그리고 M777을 작전지역에 내려주면 3분 만에 발사 준비를 끝내고 1분 동안 7발 정도를 포격한 뒤 2분 만에 모든 것을 정리하고 헬기로 빠져나오는 것입니다. 이런 방식의 극단적인 게릴라 전술을 펼칠 수 있기 때문에 마치 스타크래프트에 나오는 dropship과 시즈탱크와 같은 때리고 튀는 전술이 가능합니다. 기존의 M198은 최소 9명의 인원이 필요했고 헬리콥터로 들고 나르기도 힘들었기 때문에 이런 방식의 작전은 상상할 수도 없었죠. 포격의 신속성과 기동성도 매우 큰 포인트지만 사격 정확도도 엄청난 포입니다. 디지털 사격 통제 장치인 DFCS가 있기 때문에 위성으로 정확히 적의 위치를 파악하고 매우 정확하게 포격을 실시할 수 있습니다. 덕분에 3분이라는 아주 짧은 시간만이 소요되죠. M777에 사용하는 포탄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사정거리가 24km인 일반적인 M107 고폭탄부터 사정거리를 무려 40km까지 연장할 수 있는 유도폭탄 M982 엑스칼리버까지 여러 탄이 있습니다. M982 엑스칼리버와 같은 경우 GPS로 유도되는 폭탄으로 발사 이후 날개가 펴져 하늘 높이에서 일정 시간 비행합니다. 그리고 목표 지점으로 방향을 재조정해서 다시 떨어지는데 40km 떨어진 목표물까지 오차가 10m도 되지 않아 매우 정확하고 멀리 타격할 수 있는 첨단 폭탄이죠.
현재까지 M777은 1000문이 훨씬 넘게 생산되었고 미국, 호주, 사우디 등에 배치되어 사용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늘을 날아다니며 게릴라 포격을 시도하는 매우 가벼운 견인포 M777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영상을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지식스토리였습니다.